자, 팔 번 이차함수 y는 사 엑스 제곱의 그래프가 점 마이너스 이, a를 지나고 이차함수 y는 bx 제곱의 그래프와 x축에서 대칭이다. 여기서 x축에서 대칭이다 라고 하면 얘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 x축과의 대칭이다 그러면 a의 절대값은 같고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반대라 그랬죠. 그죠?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y는 사 엑스 제곱과 y는 bx 제곱 이 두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b의 값은 바로 뭐가 돼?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그지? 바로 나오잖아 이거는. 그지? 그 다음에 첫 번째 조건 y는 사 엑스 제곱의 그래프가 점 마이너스 이, a를 지난대. 지난다는 얘기는 바로 x, y의 값이 바로 마이너스 이와 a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대입을 해서 그대로 풀면 된다는 얘기지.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고 y에다가 a를 대입하니까 a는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잖아. 그럼 얘는 얼마야? 어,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 제곱은 사지? 그래서 십육이지. 그래서 a는 바로 a는 바로 얼마가 된다? A는 십육이 된다. 자, 그럴 때 우리가 뭘 구하라 그랬어? A 빼기 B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A는 십육 빼기 B는 마이너스 사니까 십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면 더하기가 되니까 이십이 되겠다. 답은 이십이에요. 알겠죠?